여기 어디요? 여기가 홍염천이요. 홍염천. 붉은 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소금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야, 홍에다가 염에다가 이게 다 좋은 물이요. 근데 매일 6시 반부터 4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하고 내일하고 수요일 날은 안 해. 수요일 안 해요. 오늘하고 내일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몸을 담그면 사람이 10년은 젊어져. 아, 못 믿겠으면 가서 담궈보라니까. <laughs> 와, 대단합니다. 이 물이 유명한 물이었어요. 오직 이틀간은 우리만 위해서요. 딴 사람들 안 와요. 문 걸어 잠궜어. 그러니까요, 여러분 가서 6시 반부터요. 이게 이미 지났지. 6시 반부터 4시까지는 아무 때나 가셔서 담궈. 그냥 막 담궈가지고 오시고 저한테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얼굴이 그냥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냥 볼구스럼 해가지고 몇 년 젊어진다고요? 10년. 꼭 담그시기 바랍니다. 몇 년? 10년. 그렇게 해야 뛰어가도 고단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네. 이거단 말이야. 알죠? <laughs> 이게 좋은데 어딨어. 나가시면서 좀 이따 나가시면서 간식을 받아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떡을 알파와 오메가 몸찬양팀에서 두 마를 헌신하셨습니다. 나가시면서 떡을 하나씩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뭔 떡인지 나도 몰라. <laughs> 어? 네. 아, 그러네요. 식당에 거기다 놓는데요. 식당 거기? 어딘지 모르지만 거기요. <laughs> 식당 거기다 놓으니까 꼭 하나씩 이렇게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파와 오메가 팀을 위해서, 몸찬양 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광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는데 오전 예배는 조미자 목사님이십니다. 조미자 목사님, 찬양 목사님. 오전에는요 찬양으로 영광 받으시는, 감동 받으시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휴대폰 우리 잊어버렸는데요. 혹시 주변이나 이런 데 휴대폰 습득하신 분은 본부석으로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오시는 우리 우리 집사님 계신데요. 우리 집회할 때마다 오셔요. 그런데 굉장히 신실하신 분이시고 주의를 많이 하는 그런 집사님이신데 오늘 더 크로스 FMA라는 그런 주석집을 제가 잠시 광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927 서적출판사에서 광고 드립니다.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게 성경 전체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렇게 강해 준비할 수 있는 20권짜리 설교 본문 강변 자료입니다. 창세기 1장부터 3, 4단락 지어가지고 예정의 의미, 의미의 말씀, 삶의 적용을 해서 FMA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잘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구속사 강해 설교를 위한 그런 귀한 자료인데요. 20권이에요. 20권. 정가는 60만 원인데요. 오늘 30만 원에 특별 할인해드립니다. 신용카드 할부도 가능하고요. 오늘 신청하면 택배비 무료에다가 성경 핵심 설교 1권을 더 추가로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요즘 이렇게 목사님들 설교하실 때 뭐 인터넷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거 굉장히 제가 잠깐 읽어봤는데요. 너무 자세히 잘 나와 있어요. 여러분 설교하시는데 귀한 도움이 되는 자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다 했죠. 아침 식사 8시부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독수리 같이 날개를 펼치고 더 높이 올라가지. 더 높이 푸른 하늘 나르네. 뛰어가도 고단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네. 근데 안 하는 분도 계셔. 좀 섭섭하려고 그래요. 준비 시작. 독수리 같이 날개를 펼치며 더 높이 더 높이 푸른 하늘 나르네. 뛰어가도 고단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네. 감사합니다.